세상 쉬워요. 투자와 소비는 다 다르다라는 거야. 투자는 좋은 거고 소비는 나쁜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투자를 한다는 건 나를 부유하게 만들어주고 생산적이게 만들어주는 반면에 소비라는 건 그렇지 않다. 즉 단기적이다라는 거야. 되었을까, 얘들아? 오케이, 넘어가서 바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얘들아, 뭐 하는 것은요? TV를 사는 건요 is current consumption. 소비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소비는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쉽게 말하면? 나쁜 거지. 마이너스 체크할게요. 그것은요, 만듭니다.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하게. 우리를 오늘 행복하게는 만들어요. 하지만 does nothing. 아무것도 못한다고요. 이해했을까요? 만드는 데 있어서요. 우리를 어떻게 만드는 데 있어서, 더 부자인 상태로 만드는 데 있어서 TV가 하는 건 얘들아, 뭐가 있다, 없다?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뭐뭐 하기 위해 하는 게 없습니다. 우리를 더 부유하게 만드는 데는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라는 거야. 즉 얘들아, 행복하게 하지만 오늘 행복하게 한다라는 말에도 뭐랑 같아? 단기적이다라는 거야. 내일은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요. 이해됐을까요? 선생님이 얘기했어, 얘들아. 명사가 앞에 오고 뒤에서 PP가 오는 경우 뭘 달고 온다? 전치사를 달고 온다라고 했었습니다. 얘들아, 뭐 TV를 쓰는데 쓰이는 TV에 쓰이는 돈은요, 하게 합니다라는 거예요. 뭐 노동자들이 계속 고용되게끔 합니다라는 거야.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구조가 수동입니다. 어디에서요? 텔레비전 공장에서요. 가정법 과거는 과거형을 쓰지만 해석은 현재다라고 했었죠. 만약에 같은 돈이 투자가 된다면요. 투자라는 건 플러스지, 얘들아. 투자가 된다면 그것은 만들어낼 것입니다. 직업을 만들어낼 거예요. 어디에서 가요? Say, 말하자면요. 뭐? 과학자들인데 실험실의 과학자들이나 공사 현장의 노동자들이요. 또한 뭐하게 만듭니까? 그러면서 또한 만든다고요. 우리를 얘들아, 장기적으로는 더 부자인 상태로 만든다라는 거야. 얘들아, TV에 쓰이는 돈 말고 같은 돈이 투자가 된다면 뭐 일자리 창출도 하고요. 장기적으로 우리를 부유하게 만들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분사구문이고요. 분사구문이기 때문에 첫 번째 뭐 생략? 접속사 생략인데 남겨준 거지, 얘들아. 의미를 분명하게 해주기 위해서 남겨준 거예요. 같은 주어 생략, 동사 원형의 ing.
되었을까요, 얘들아? 넘어갈게요. 예를 들어서 얘들아, 위에서 이게 무슨 말이야 라고 하면 진짜 쉬운 예시가 나와요. 대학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보내는 것은요, 학생들을 대학에 보내는 것은요, 직업을 만들어냅니다 라는 거야. 즉 일자리를 창출시킨다라는 거야. 누구를 위한? 교수님들을 위한요. 근데 얘들아, 같은 돈을 쓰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사기 위해서요. 스포츠카를 사기 위해서요. 뭐? 고교 졸업생들에게 멋진 스포츠카를 사주기 위해서 같은 돈을 사용하는 것은 만들어낼 것이다 라는 거예요. 직업을. 누구를 위한 직업이에요, 얘들아? 자동차 노동자들을 위한 직업을 만들어낼 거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어요? 근데 차이가 뭐예요? 둘 다 일자리이지 않아요 라고 했을 때 중요한 차이는요. 이러한 시나리오에서 중요한 차이는 that 이하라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것이기 때문에 뒷문장 완전하고요. 어떻다 얘들아? 대학의 교육이요. 만든다고요. 무엇을? 젊은 사람들을 더 어떻게 생산적으로 만들어요. 그의 삶에 뭐 남은 삶 동안에요. 근데 스포츠카는요, 이렇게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라는 거지. 얘들아, does not 뒤에 make 뒤에가 생략됐기 때문에 지금 뭐가 되었어? If not은 오면 안 된다라는 거 체크할게요. 이해되었을까요? 자동차를 사서요. 자동차 노동자들을 위한 일자리를 창출하는 것보다는 대학교를 보내서 장기적으로 좀 더 생산성 있는 그런 삶을 만드는 게 바로 무엇이다? 대학 교육이다라는 거야. 이해됐어? 그렇기 때문에 대학의 등록금은요, 투자예요. 대학의 등록금은 투자지만 스포츠카를 사는 건 얘들아 어떻다? 그것은 소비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외웠을까요? 오케이.